축복의 씨앗 예수님이 십자가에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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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성탁시 오늘같이 좋은 날 우리 모두 찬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주일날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사모하며 나왔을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으로 시작할까요? 너는 축복의 씨앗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다음 찬양은 손뼉치며 주찬양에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할까요? 손뼉치며, 손뼉치며 주 찬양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손뼉치며 주 찬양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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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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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손가락을 튕기면서, 손가락을 튕기면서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손가락을 튕기면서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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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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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손을 들고 손을 들고 주 찬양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손을 들고 주 찬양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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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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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가장 멋진 친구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할까요? 신비하고도 신비하고도 아름다운 세상 창조하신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영원한 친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은 우릴 구원하시기 위한 것. 내가 약할 때도 내가 약할 때도 항상 곁에서 위로하여 힘주시는 주 예수님께 박수 네 번. 할렐루야 소리 높여 외치자. 예수님이 우릴 구원하여 주셨네. 할렐루 할렐루야 찬양해. 우리들의 가장 멋진 친구. 이번 찬양은 그분 따라가는 찬양했습니다. 다 찬양합시다. 선생님 보면서 같이 율동하면서 같이 해볼까요? 어두운 두 눈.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다음 찬양은 태양보다 더 뜨겁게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을 찬양할까요? 다 같이 아 뜨거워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하나, 둘, 셋, 넷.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다음 찬양은 주의 자비가 내려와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 부를까요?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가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더 크게 헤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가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더 크게 찬양할까요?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마지막으로 더 크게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이제 마지막으로 찬양할 건데요. 마지막 찬양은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사라는 친구들은 눈을 감고 마음을 다해 성을 다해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할까요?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리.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그 사랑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두 손 모으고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선생님과 다 같이 교독문 낭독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사랑의 예수님이 나도 예수님을
받으셨네. 날 사랑하듯이 사랑하며 섬기리. 네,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이제 가을이 정말 더 가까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우리 친구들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원하는데요. 갑작스럽게 찾아온 가을 때문에 건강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더 기쁜 모습으로 속히 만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시간 날 때마다 시간 정해놓고 계속 하나님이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게 해주시고 치료약도 잘 개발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고요. 건강한 모습을 만날 그날을 기대합니다. 우리는 이번 주부터 이제 출애굽에 관한 말씀을 배우게 될 거예요. 4주간 배우게 될 건데 우리 친구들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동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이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모세야 넌 할 수 있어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사람 이름이에요. 모세는 사람 이름이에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었던 모세입니다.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2절 말씀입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네 빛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출애굽기 4장 12절 말씀. 이 사람은 누구냐면 요셉이에요. 요셉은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가장 훌륭한 인물 중에 한 명인데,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는데 하나님은 가족을 구원하셨고 또한 많은 백성들을 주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되었어요. 70명이 내려가서 지금 그들은 거의 200만 명이 넘는 너무나 큰 숫자가 되었어요. 큰 민족이 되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죽고 나서 이집트에는 요셉을 모르는 왕이 이렇게 다스리게 되었어요. 이 사람은 요셉을 모르는 왕이에요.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너무 많아지자 이 요셉을 모르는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인이라고 불렀거든요. 이 히브리인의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들을 구원하셨고, 특별히 레위인의 가정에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아이 한 100일 정도 키웠지만 숨겨서 키웠거든요. 이게 100일 정도 지나니까 더 키울 수가 없게 되어서 이 아이의 부모는 이 갈대 상자에 이 아이를 담아서 나일강에 띄워 보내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자아이를 구원하시는지, 또한 이 아이가 누굴까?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시게 되는데, 자, 이 아이가 나일강에서 갈대상자에 누여서 이렇게 둥둥둥둥둥둥 떠내려가다가 때마침 이 바로의 딸이 목욕하고 있는 곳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의 딸이 이 히브리인의 아이, 너무 사랑스럽고 아름다웠어요. 빛이 나는 듯한 이 아이를 건져 올려서, 아, 이 아이를 내가 키워야 되겠다. 내 아들이 되게 해야지 라고 이 아이를 자기 아들 삼았는데, 이 아이의 이름이 바로 모세예요. 모세. 모세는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 물에서 구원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모세는 히브리인이었지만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로 자라게 돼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점점 점점 자라면서 이 아이를 낳았던 진짜 어머니가 유모가 되어서 이 아이를 키우게 되는데, 진짜 낳은 어머니는 이 모세에게 성경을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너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란다 라고 가르쳤어요. 그리고 모세는 점점 점점 자라지 성인이 되었는데 어느 날이었어요. 모세 마음속에는 항상 아, 난 히브리인이야, 난 이스라엘 백성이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자, 이집트 왕자로 자랐지만 그 마음이 항상 있었던 모세는 어느 날 밤에 어떤 일을 보게 되냐면, 이 이집트의 이 관리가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을 보았어요. 동족이거든요. 모세는 이것을 보고 화가 났어요. 그래서 아무도 보지 못하는 사이에 이 이집트 관리를 죽여버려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자, 이렇게 죽였죠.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동족끼리 싸우는 장면을 보게 돼요. 모세는 말리려고 했지만 어제 이집트 관리를 죽인 이 사건을 이미 다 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며 너가 어제 이집트 관리를 죽인 것처럼 오늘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모세를 향해서 막 손가락질하고 욕을 했어요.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모를 것이라 생각했는데 이것을 누군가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모세는 이제 현상수배범, 모세는 잡히면 이제 엄청난 죄값을 치러야 되는 사람이 되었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예. 모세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광야로 도망을 쳤어요. 이 광야로 도망을 친 모세, 사실 그랬거든요. 모세는 자기가 요셉과 같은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한번 구원해 봐야지. 나는 이집트의 왕자니까. 그래서 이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살인자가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할 수 있었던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살인자가 되어서 광야로 도망을 쳤는데 광야에서 이제 우연치 않게 하나님 은혜로 가정을 이루게 되고 모세는 양을 치는 목자가 되어서 40년 동안 이렇게 광야에서 살게 되었어요. 아, 이집트 왕자였던, 그리고 자기 백성을 위한 놀라운 구원 계획을 한번 내가 해보겠다라는 욕심을 가졌던 모세였지만 이제 쫓겨나서 40년 동안 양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 40년째 된 어느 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원래 처음에는 모세가 불타는 가시떨기나무를 보았는데 이 가시떨기나무가 불에 탔는데 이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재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신기해서 살금살금 갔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며 모세야, 모세야, 네 발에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란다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나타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는 가서 네 동족을 구원해라. 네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받고 있고 울부짖고 부르짖는 소리가 내게 들려서 나는 네 조상 아브라함과 했던 이 약속이 기억나서 이제 너를 보내기로 결심했어. 누가 한 말? 하나님의 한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한 말을 듣고도 모세는 아, 저는 못 가요. 저는 못 가요. 왜? 나는 살인자예요. 나는 가면 붙잡히면 죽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40년 전에 내가 40살일 때, 나 지금 모세는 80살이거든요. 40살 때 그렇게 건강하고 힘이 있을 때 한번 해봤는데 안 돼, 안 돼. 그런데 80살 된, 그리고 목자, 양치는 목자가 가서 뭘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안 돼, 안 돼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막 다그치고 화를 내지 않으셨고, 그래, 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줘야지 라고 결심하신 거예요. 그리고 모세에게, 모세야, 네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인데요. 모세야, 이 지팡이 한번 던져보아라.
지팡이를 모세가 휙 던졌더니 지팡이가 어떻게 됐게요? 지팡이가 뱀이 되었어요. 야, 모세는 깜짝 놀랐겠죠. 우리 친구들 지팡이가 어떻게 뱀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 이 지팡이 뱀이 되었는 거 보았느냐? 그러면 이 뱀의 꼬리를 잡아봐. 우리 친구들이 뱀의 꼬리를 잡으면 돼요, 안 돼요? 뱀 꼬리 잡으면 뱀이 이렇게 손에 확 올라타서 사람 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세는 예 하면 뱀의 꼬리를 잡았어요. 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지팡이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네 손을 품에 넣어보아라. 이 손을 이 품에 넣어보라. 그러자 모세는 예, 알겠습니다. 뭐 별일 있겠어. 품에 넣어보았더니 어떻게 됐나요? 손이 썩어버렸어요. 문둥병이라는 거예요. 모든 감각이 마비되고 결국 썩게 되는 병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이 문둥병은 부정한 병이고 문둥병 걸리면 죽는데 깜짝 놀라자 하나님께서는 그래, 네 손을 다시 네 품에 넣어보아라. 어떻게 됐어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네가 이집트로 가서 물을 떠서 바닥에 부어보아라. 이 물이 피가 되게 하는 기적도 보여줄 거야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가라. 내가 너와 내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겠다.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원하면 모세를 강제로 막 끌고 갈 수도 있어요. 모세를 막 다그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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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고 막 화를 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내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고 힘주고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래서 바로 앞에 가도 두려워하지 마. 왜? 내가 함께 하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살 수 있잖아요. 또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고, 내 능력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는 일이 더 많아요. 우리 사랑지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더 많이 느끼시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그래도 해봐, 해봐 막 강하게 주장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그래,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내가 너에게 능력을 줄 거야. 나를 믿어봐. 나를 믿어라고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좋은 분이세요. 하나님은 힘들 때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함께 하시는 상황, 함께 하시는 그 삶들을 우리가 즐기며 기뻐하면 좋겠어요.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하나님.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믿고 감사하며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사랑지구 친구들, 우리 선생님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모세를 봅니다. 모세는 40살일 때 자기가 힘이 있을 때 자기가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보려고 했지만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경험합니다. 도리어 살인자가 되어서 광야로 쫓기고 그리고 40년 동안 목자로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세. 하나님께서 그러함에도 모세를 찾아가 주시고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주시며 모세를 위대한 종으로 들어 사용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만 바라볼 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구원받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우리 사랑지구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가을에 건강을 지켜주시고 먹는 약, 또한 치료하는 시간들, 또한 배우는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 선생님들도 건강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오며 기쁨, 웃음이 가득한 삶을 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복을 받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 사랑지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다음 주일에는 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